안녕하십니까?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충남대학교 병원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실시한 급성기 뇌졸중 적정성 평가에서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충남대학교 병원은 보건복지부 주관 이천이십이 년도 연구중심병원 육성 알앤디 사업 공모에서 총괄기관인 아주대학교 병원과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최종 수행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다음으로 충남대학교병원 팔월 임용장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. 이번 임용장 수여식은 보직 임명 한 명, 신규 임명 간호직 열세 명, 행정직 한 명, 원무직 두 명, 업무지원직 두 명으로 총 열아홉 명을 대상으로 행정동 삼 층 세미나실에서 진행됐습니다. 응급의학과 윤기수 전공의가 심정지 환자에서 뇌혈관 장벽 손상에 대한 예측이라는 논문이 국제저명학술지 최근호에 게재됐습니다. 지금까지 팔월 첫째 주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